다이어트 중에 음료 선택이 힘들었다면 이 제품으로 고민을 덜어보세요. 평소 좋아하는 탄산음료를 찾다가도 다이어트 때문에 포기해야 했던 순간들이 많았죠. 특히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료는 칼로리 걱정이 생겨 자주 마시지 못했던 기억이 납니다. 이런 고민을 해결해줄 제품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이 음료는 제로 설탕으로 탄산의 시원함을 그대로 느낄 수 있어요. 245ml 용량으로 깔끔하게 마시기에도 적당하고 언제 어디서나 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다이어트식으로도 부담 없이 활용할 수 있어 다른 음료들과의 조합도 좋습니다. 음료를 마시고 싶은 순간에 guilt free하게 선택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죠. 날이 더워지는 여름철에도 시원함을 느끼며 다이어트를 이어갈 수 있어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현재 이 음료는 17만 2026개의 리뷰에서 평균 4.9점을 기록하고 있을 만큼 소비자들에게 큰 인기예요. 많은 소비자들이 다이어트 중에도 탄산음료를 즐길 수 있다라며 극찬하고 있습니다. 다른 음료와 비교했을 때 이 제품의 재구매율도 높아 많은 사람이 만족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만큼 신뢰를 얻고 있다는 것이겠죠. 혹시 다이어트 중에도 시원하게 음료를 즐기고 싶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단순한 음료가 아닌 기분을 전환할 수 있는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